247페이지군요. 예, 34번부터 보시면 되네요. 채권 A, B, C에 대한 정보가 다음 표와 같다. 시장이자 변동이 각 채권의 만기 수익률에 동일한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가정할 때 채권 A, B, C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자료가 엄청 방대하게 주어진 것 같긴 하지만 결론은 뭐냐면 요것만 달라요. 액면이자만 달라요. 나머지 다 똑같아요. 액면가 똑같고 만기 똑같고 그 다음에 만기 수익률 다 동일하죠. 요것만 다른 거예요. 나머지 표현들은 별 의미 없어. 왜냐면 채권 유형이라고 했는데 굳이 이건 뭐 문제에서 줄 필요는 없는 거지. 액면이자율 빵짜리는 무이표채고 얘들은 이표채다. 별 의미 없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두 번째 액면이자 연말에 지급된다. 이런 표현이야. 그래서 중요한 건 액면가, 액면이자, 잔존만기, 만기 수익률인데 요거 액면이자만 빼고 나면 나머지 다 똑같다 이거죠. 바로 보실게요. 동그라미 1번 현 시점에 채권 A의 가격이 가장 낮다. 모든 조건 동일하고 액면만 다르다. 그럼 당연히 액면 높은 애 가격이 비싼 거고 액면 낮은 애 가격이 싼 거죠. 그럼 채권 가격은 어떻게 돼야 돼? C가 가장 가격 높고 그 다음 B, 그 다음 A 이렇게 되겠죠. A의 가격이 가장 낮다. 동그라미 2번 시장이자를 변동하면 채권 A의 가격 변동률이 가장 크다. 듀레이션이 이자율 변동에 따른 채권 가격 변동 민감도라고 그랬죠. 듀레이션 큰 애가 이자율 변화 시 가격 변동률이 크게 나타나게 돼 있어요. 듀레이션 어떤 애가 가장 커? 무이표채 만기와 동일한 5년 가장 길어요. 이표채는 duration이 만기보다 짧잖아요. 얘가 가장 길어요. 그다음에 B, C를 비교하면 어떻게 될까? 액면 이자율과 duration 역관계죠. 액면이자 낮은 애가 duration 길어, 높은 애가 짧아. 이렇게 돼. 그래서 지금 A 채권이 duration 가장 길기 때문에 가격 변동률 가장 크다. 얘도 맞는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3번 채권의 duration은 5년이다. 방금 말씀드렸네요. 무이표채이기 때문에 duration이 만기와 일치한다. B와 C의 duration 5년보다 작다. 얘도 말씀드렸네요. 이표채전에 만기보다 짧게 나타난다. 자, 5번. 자, 현재 시점의 채권 B duration 및 가격은 C의 duration 및 가격보다 작다. B를 기준으로 물어봤네요. 첫 번째 가격은 어떻게 돼? B의 가격이 C보다 작죠. 액면이자가 낮기 때문에. 그러면 예, 가격이 작다. 요건 맞아. 듀레이션 어떻게 되나요? duration은 B가 더 크죠. 또는 길죠. 그래서 좀 요 부분이 잘못됐네요. 듀레이션 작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틀렸네요. duration은 오히려 B가 더 크다 이렇게 돼야 되죠. 5번 문장 얘가 틀렸군요. 그 다음에 248페이지 36번 다음 그룹 A에서 C 각각 두 가지 채권의 액면이자율, 만기 수익률, 만기. 각각 그룹에서 제시된 두 가지 채권 가운데 duration이 작은 채권만 선택해라. 각 그룹에서 제시된 채권, 일반 채권, 옵션도박 성격이 없는 채권이고 주어진 정보 외에 다른 조건은 모두 동일하다고 가정한다. 그럼 지금 뭘 하라는 얘기냐면 A그룹에 두 채권이 있어. 그 중에 뭐 duration 작은 거, 또 B그룹에도 두 개 있어. 그 중에 작은 거, C그룹 둘 중에 작은 거. 요거 찾으라는 거예요. 자, A그룹 볼까요? 액면이자 같아요. 만기 수익률 같아요. 만기만 다르네요. 이렇게 돼 있네요. 만기 통상 길수록 duration 길다. 짧은 거 찾으라 그랬죠? 얘가 짧아요. B그룹 액면 이자가 다르네요. 이렇게 돼 있네. 만기 수익률 같아요. 만기 같아요. 액면 이자율 또는 표면 이자율과 duration 역관계죠. 짧은 거 찾아야 되죠. 액면 이자 높은 애가 짧다. C그룹 액면 이자 같아요. 이번엔 만기 수익률이 달라요. 이렇게 돼 있네요. 그 다음에 만기 똑같네요. 만기 수익률과 duration도 역관계죠. 짧은 애 찾아라. 만기 수익률 높은 애 이렇게 되겠네요. 너무 간단하죠. 249페이지에 38번 무입채 경우 만기가 길어지면 duration 증가한다. 무입채 duration은 만기와 정확히 일치하잖아. 그럼 만기 길면 정확히 그만큼씩 duration이 길어지게 돼 있죠. 자, 2번 액면이자율 높아지면 duration 감소한다. 역관계인 거 이미 문제상에서 지금 한 두 번 확인했죠. 만기 수익률 높아지면 duration 감소한다. 역관계. 4번 시간 경감에 따라 duration 감소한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말씀드릴게요. 만기 증가 시 duration 어떻게 되느냐? 거꾸로 시간 경과할 때 duration 어떻게 되느냐? 실수 안 하려면 이건 세모로 생각하시라. 왜냐면 책에 있는 문제 내에서도 요 문장 좀 이따 하나 더 볼 거거든요. 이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라? 전체 보기 활용해서 확실하게 지금 틀린 게 있다면 그때는 요건 맞는 걸로 이해하시고, 확실하게 틀린 게 없고 나머지가 다 맞으면 요걸 틀린 걸로 접근하시란 말이에요. 5번 볼까요? 상환 청구 조건이 있대. 이건 duration 무조건 줄어들게 돼 있다는 거죠. 근데 duration 증가시킨다. 이거 완전 틀렸죠. 아, 그러면 얘는 맞는 걸로 봐야 되겠구나. 시간 경감에 따라 duration 감소한다. 일반적으로 맞는 표현이고 틀린 경우도 있을 수는 있는데 얘가 틀렸으니까 이거 맞다. 250페이지에 40번을 먼저 잠깐 보고 올게요. 얘도 duration의 기본 특성이야. 적절하지 않은 것. 단 이표채 잔존만기 1년 초과한다. 첫 번째 영구채 duration. 자, R분의 1 플러스 R이죠. 그 R은 시장 이자율이라고 하셔도 되고 만기 수익률이라고 하셔도 되죠. 2번 다른 조건 동일할 때 액면이자 낮은 이표채 duration 더 길다. 역관계죠.
3번. 모든 채권은 발행 이후 시간이 경과하면 duration 짧아진다. 지금 시간 경과하면 duration 짧아진다. 38번하고 비교해보세요. 38번, 4번 시간 경과함에 따라 duration 감소한다. 같은 얘기잖아. 자, 근데 아까는 그게 맞죠? 요건 어떻게 되나 봅시다. 4번 다른 조건 동일할 때 만기 수익률 상승하면 duration 짧아진다. 역관계 맞죠? 이표 채권 duration은 만기보다 짧다. 너무 맞죠? 너무 맞죠? 다 맞죠? 이번엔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얘가 틀렸구나 이렇게 하셔야 돼. 알겠어요? 거의 똑같은 문장이지만 아까 38번에서는 그게 맞는 문장인데 여기선 틀린 문장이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 물론 이 문장은 조금 더 강력해요. 뭐라고 돼 있어? 모든 채권 이렇게 돼 있지. 예외적인 경우도 있다. 가장 대표적 예외가 뭘까요? 영구채예요. 영구채. 영구채 duration 어떻게 돼? 시장이자율분의 1% 시장이자율이에요. 근데 시장이자 10%짜리 영구채가 있다면 걔의 duration은 이렇게 11년이야. 자, 이제 시간이 1년 경과해서 1년 후가 됐어. 그럼 duration 어떻게 될 거냐? 얼마다? 그냥 11년이다. 1년 지나도 11년. 심지어 5년 지나도 그대로 11년. 이건 일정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5년짜리 채권이 있어. 자, 1년 지나요. 그러면 잔존만기 얼마가 돼 있어? 4년 돼 있죠. 그럼 오늘 기준 duration하고 1년 경과한 후에 본 duration은 당연히 달라져 있겠지. 시간 경과하면 잔존만기 짧아지면서 duration이 줄어 있겠지. 하지만 영구채 오늘 무한대야. 1년 지났어. 만기 얼마야? 그냥 무한대죠. 똑같죠. 그래서 영구채는 시간이 경과해도 계속해서 그냥 만기 무한대인 상태로 동일하기 때문에 시간이 아무리 경과해도 duration이 바뀌지 않아요. 영구채 duration에 영향을 준 건 오로지 시장이자 또는 만기 수익률이야. 얘가 바뀌면 그때는 duration이 변할 수 있지만 시간 경과하고는 상관없이 항상 일정하다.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모든 채권이 다 그러냐? 아닌 애도 있다. 틀린 거예요. 그래서 그 만기, 그 다음에 시간 경과 duration이 어떤 관계냐는 건 실수를 안 하려면 세모로 일단 시작을 해라. 그리고 나머지 문장들 보고 판단하시라. 250페이지. 그건 간단간단 물음들이라서 사실 계산은 여러분들이 직접 좀 해 보세요. 자, 42번부터 물음만 볼게요. 이표이자 1년마다 한 번씩 지급하는 채권이 있다. 자, 이 채권의 만기 수익률은 10%, 또 채권 duration을 구했더니 4.5년, 만기 수익률 0.1%포인트 상승하면 채권 가격 변화율 근사치로 얼마냐? 지금 변화율 물어봤죠? 모든 정보가 다 주어졌어. 원래 이자율 10%, 듀레이션 4.5년, 이자율 변동분 0.1%포인트 상승, 가격 변화율. 다만 이게 단서가 있어요. 채권 가격 비례적인 변화율과 만기 수익률 변화의 관계식을 이용해라. 무슨 얘기일까요? 듀레이션 쓰란 얘기예요. 만기 수익률과 채권 가격이 비례적으로 서로 변화한다. 이게 duration 이용하라. 이런 의미예요.
밑에 거 잠깐 볼까요? 43번에 이거 단서만 볼까? 이렇게 돼 있죠? 선형관계 성립하는 걸 가져가라. 똑같은 얘기예요. 같은 얘기예요. 또 간혹 뭐라고 표현하냐면 볼록성 관계는 무시하라. 그것도 같은 얘기예요. 나중에 문제 풀다 보면 이런 표현도 등장할 거야. 뭐 이런 표현들이 전부 다 이 듀레이션 관련 공식 이용해서 해결하면 된다고 정해준 거예요. 그럼 위에 거는 가격 변화율. 아마 밑에 것도 정보 다 줬을 거예요. 이번에는 채권 가격 변동 어떻게 될 거냐 해서 보기를 보시면 그래서 얼마 상승 하락돼 있죠? 이거는 변동액을 물어본 거예요. 그럼 얘는 뭘 이용하면 되고, 원래 가격분의 자 변동분의 비율은 마이너스 1 플러스 이자율분의 듀레이션 이자율 변화분이다. 여기에다가 아까 주어진 값들 듀레이션 4.5, 원래 이자율 10%, 이자율 변동분. 이건 당연히 이자율은 백분율이죠. 10%. 그럼 변동도 어떻게 돼? 백분율이야. 그럼 0.001인가요? 이거 집어넣어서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번엔 변동액이니까 변동액은 요 변동률 여기에다가 다시 어떻게 하면 된다. 거기에다가 원래 가격만 다시 곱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 주어져 있는 값들 순서대로 원래 만기 수익률 10% 집어넣으시고 듀레이션 2.86, 그 다음에 이자율이 어떻게 변한대? 11%가 된대. 그러면 변동분으로 얼마야? 1%포인트 0.01. 그리고 원래 가격이에요. 만원짜리였어요. 이거 대응시켜서 그냥 대입만 하시면 되는 거죠. 뭐 계산은 직접 한번 해보시고 뭐 다 해드렸네. 예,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251페이지 44번. 이번에는 수정 duration을 줬어요. 1.735래. 그리고 뭘 물어봤냐면 만기 수익률이 원래 10%였던 애가 9%로 떨어지면 가격이 어떻게 될 거냐. 이자율 변화 후의 가격을 물어본 거죠. 자, 현재는 시장가가 만원이래. 자, 만원에서 듀레이션 공식 써다가 얘 파악해서 조정하면 되는 거죠. 얘도 여전히 이자율 변동과 채권가격 변동 사이에 duration이나 선형관계가 성립한다는 가정하에 듀레이션 기준에 요 가격 변동액 파악에다가 원래 가격에 얹어주면 돼. 그럼 알아서 이자율 상승이었다면 요 결과 마이너스에서 하락하는 걸로 나올 거고, 지금 이자율이 하락이니까 가격 상승하는 걸로 나오겠네요. 대신 수정 duration을 줬다. 그럼 원래 공식 기준은 뭐예요? 변동분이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이자율, 듀레이션, 이자율 변화분, 원래 가격이야. 숫자 뭐 집어넣을 건지는 아까 확인한 거고, 지금은 요 값을 준 거다. 수정 duration은 얘를 준 거다. 요게 1.735다라고 준 거다. 43번 그냥 duration은 분자값 요거만 준 거니까 분모 1 플러스 이자율 나누는 과정을 거쳐야 되고, 수정 duration 이 자체 준 거니까 나머지 요 두 개만 추가로 고려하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그 세 개 문제 간단 비교하면서 직접 풀어보시고 45번 보실게요. 듀레이션 개념 하느라고 잠깐 한번 봤던 거네요.
만기 5년 액면 1,000원, 액면이자 7%. 그래서 아까 연도 및 현금 흐름까지 다 파악했죠. 만기 수익 현재 11%인데 9%로 하락한다면 그에 따른 채권 가격 변화율을 다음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하려고 한다. 첫 번째 방법, 이 표치로부터 발생하는 현금의 현재 가치를 구한 아래 표를 이용해서 실제의 채권 가격 변화율, 그리고 그걸 A라고 하자. DCF법이야. 할인 현금 흐름법. 직접 미래 현금흐름의 현가를 통해서 이자를 바뀐 후 가격 구한 다음에 걔를 통해서 실제의 가격 변화율을 측정해보자. 두 번째, 이 표치의 매크로 duration을 아래 표를 이용해서 구한 다음에 계산된 듀레이션 가지고 채권 가격 변화율 구하고 그걸 B라고 하자. 그렇다면 채권 가격 변화율 A, B의 차이가 얼마냐. 우선 첫 번째 거 A, 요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까 이 표 가지고 각각 의미들 다 해석했죠. 자, 이거 다 모으면 뭐라 그랬어? 이게 직접 미래 현금 흐름 현가를 통해 얻어낸 채권 가치죠. 자, 그러면 원래 이자율 또는 만기 수익률 12% 거 이거 다 더해. 그럼 원래 가격이야. 밑에 거 다 더해. 그럼 이자율이 9%로 바뀐 후의 가격이에요. 요거 가지고 변화율 측정하면 되는 거예요. 숫자 좀 가져올게요. 위에 거 다 더한 게 852.15, 밑에 거 더한 게 요거 다 더해서 922.21 나왔다는 거야. 그럼 요거 가지고 변화율 구하면 돼. 요렇게 변한 거죠. 요게 기준 가격이고 이게 새로운 가격이니까 둘의 차액을 원래 걸로 나누면 되겠네. 둘의 차액을 원래 걸로 나눠. 그럼 8.22% 실제 가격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듀레이션 공식 그냥 쓰면 돼요. 듀레이션 구하는 거 말씀드렸으니까 마지막 요 4번 열 전부 더해서 3번 열 더한 거 가격으로 나눠라. 4.3298 나오면 마이너스 1 플러스 이자율 듀레이션 이자율 변화분 7.8% 나오네요. 요 차이를 구해라. 0.42%군요. 요런 얘기예요.